법정 스님의 말씀 10가지. 6. 작은 것의 소중함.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의미를 발견합니다. 작은 것에 대한 감사와 만족이 더 풍요로운 삶을 만듭니다. 7. 지금 여기에 머무름. 과거나 미래가 아닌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매 순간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삶이 더욱 충만해집니다. 8. 함께 사는 지혜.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혼자만의 행복은 없습니다. 나눔과 협력을 통해 더 큰 기쁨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9. 말씀보다 실천이 중요하다. 아무리 좋은 가르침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여 꾸준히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10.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최고의 수행. 모든 문제의 근원은 마음에 있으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깨어있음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